그 다음에는 시스템 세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세팅. 자, 시스템 세팅을 보면은 scratch disk. 자, 저장될 공간을 설정해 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요. 지금 캡처된 비디오와 오디오, 그 다음에 비디오 render와 오디오 render를 어디다가 저장할 것이냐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저장될 공간에 지금 여유 공간이 얼마인가, 저장될 디스크의 여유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반드시 보고 하셔야 되겠죠. 자, 바꾸실 경우에는 이 set 버튼을 누르시고 브라우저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와 오디오를 분리해서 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 주셔서 비디오와 오디오를 분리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waveform cache. 자, waveform을 우리가 만들고 또 읽는데 여기도 캐시가 사용되는데요. 이것을 어디다 저장할 것이냐 이걸로 정해 주시면 되고요. 썸네일도 마찬가지로 그 캐시를 어디다 저장할지를 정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User Preference에서 했던 Auto Save Vault, 이거를 또 어디다 저장할 것이냐 여기서 저장을 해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밑에는 뭐냐면요. 디스크에 이 정도의 공간이 남았을 때 멈춰라 라는 거죠. 예, 멈춰라. 그러니까는 캡처를 받고 있는데, 자, 2000이면은 2기가죠. 2기가. 2기가 정도가 남아있을 때 캡처를 멈춰라. 왜냐하면 디스크가 꽉 차면 안 좋죠. 예, 디스크가 꽉 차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2기가 정도의 여유를 둘 때, 그러니까 2기가 정도가 남았을 때는 더 이상 캡처를 진행하지 말고 멈춰라. 예, 이런 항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은 이만큼만 캡처하거나 출력해라 라는 거죠. 내가 캡처 받거나 출력할 그 사이즈를 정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체크를 안 했지만은 여기 하면은 2기가죠. 2기가. 그러면 2기가만 캡처를 할 수 있고 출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limit capture now to 30 minutes. 자, 캡처를 할 때 30분만 할 수 있습니다. 뭐 용량이 아니라 이거는 분으로, 시간으로 정해 놓은 거죠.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우리가 하드디스크 용량이 좀 모자랄 때 주로 썼었는데요. 지금은 하드디스크 용량이 이렇게 모자라지가 않죠. 예, 하드디스크들이 굉장히 대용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 있는 기능들을 잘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 보이는 화면은요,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자, 우리 캡처를 한번 해볼까요? 캡처, Log and capture.
캡처를 지금 연결은 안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 보시면은 캡처 세팅이라고 되어 있죠. 이 캡처 세팅에서 scratch disk를 선택하시면 바로 이 시스템 세팅에 있는 가장 첫 번째 scratch disk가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캡처는 조금 있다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스템 세팅으로 가서요. Search folder 찾을 때 내가 searching을 할 때 어디를 포함시킬 거냐를 여기서 정해주는 거고요. 메모리와 캐시, 메모리와 캐시를 어떤 식으로 쓸 거냐. 자, 애플리케이션에다가 100%, 그 다음에 still cache에다가 10%, thumbnail cache에는 이런 식으로 쓰겠다. 메모리를 할당을 어디다 얼마만큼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여기서 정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playback control, 이거는 RT, 여러분들 이 밑에 있던 여기 RT 있죠? 여기에 있는 세팅들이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똑같이 정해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매번 여기서 하실 필요 없이 여기서 정해주시면 이 세팅대로 이 real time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보시면은 video quality dynamic으로 한다는 걸 제가 추천한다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마찬가지로 frame rate도 dynamic으로 하는 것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화질을 가장 좋게 보려면요. 세팅을 Safe RT로 하시고 High, 그 다음에 Full Frame Rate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계속 render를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그래서 다이나믹으로 하면은 이 세팅을 사양에 따라서 컴퓨터가 알아서 바꿔줍니다. 그래서 저는 다이나믹으로 해놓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Easy Setup인데요. Easy Setup은 말 그대로 쉽게 setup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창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큰 카테고리를 정할 수 있게 해놨어요. HD냐, NTSC냐, 파일 방식이냐, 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자, 내가 만약에 NTSC다 라고 하면은 해당되는 rate들이 나오죠. 해당되는 rate를 선택을 하면은 이번에는 그 밑에 하위 카테고리 포맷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포맷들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범위를 조금씩 조금씩 더 줄여가는 거죠. 그래서 세팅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입니다. HD로 했을 경우에는 frame rate가 해당되는 frame rate가 또 나오겠죠. 그 다음에 custom 세팅에서도 HD에 해당되는 그런 포맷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유럽의 파일 방식을 했습니다. 파일 방식을 하면 파일 방식에 맞는 frame rate와 그 다음에 포맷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NTSC 방식을 쓰고 있고 현재는 HD 방송 규격으로 방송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오디오 비디오 세팅으로 가보시면요. 오디오 비디오 세팅에서는 자, 일단 summary를 보여줍니다. 지금 현재 시퀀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쭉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캡처도 preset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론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퀀스의 preset을 여기서도 정해줄 수 있죠. 정해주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Preset을 또 내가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여기서 duplicate에서 edit, 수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duplicate에서요, 카피로 나오죠. 여기서 내가 원하는 포맷으로 customizing 할 수 있습니다. 캡처 preset. 자, 캡처 preset은 캡처할 그런 그 형식에 맞는 걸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안 맞으면 캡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겠죠. 자, device control preset. 지금 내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device, 뭐 카메라라든지 deck의 그런 그 preset을 여기서 정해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맞아야지만 그 외부 장비와 같이 링크가 돼서 캡처를 한다든지 tape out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겠죠. AV device는 뭐냐면, 자, 여기에 지금 내 컴퓨터에 연결이 되어서 playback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외부 모니터로 내가 편집되는 장면들을 보고 싶다든지 할 때는 외부 모니터를 연결을 하겠죠. 연결하는 그런 세팅을 해주는 곳입니다. 지금 현재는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나오진 않죠. 하지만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연결이 안 된 경우에는 활성화가 안 됩니다.